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특공개미입니다. 음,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유튜브 이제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간단하게 뭐 소개, 그리고 계획, 앞으로 뭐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또 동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일단 뭐 아무도 청중이 없는데 이렇게 혼자서 떠들려니까 조금 어색하긴 한데, 어, 일단 강의 스타일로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요. 어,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 일단 제 소개와 방송하는 이유, 계획, 그리고 희망사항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한 십 분 정도 방송, 동영상을 찍어 볼게요. 어, 일단은 처음부터 제 소개를 잠깐 드리면은요, 어, 증권사의 프랍트레이더 출신입니다. <clears throat> 국내 지수선물, 선물이랑 옵션 트레이더를 했고요. 주로 옵션을 했습니다. 네 개의 증권사에 있었고, 처음에는 이제 파생, 주식 파생 브로커를 하다가 첫 번째 회사에서 프랍 트레이더를 하게 됐고, 그리고 두 번째 회사에서는 프랍 트레이더, 그리고 세 번째 회사에서도 프랍 트레이더고, 네 번째 회사에서는 다시 브로커를 하다가 현재는, 어, 회사를 장, 어, 재작년에 나와서, 어, 개인 투자를 하고 있고, 어, 본업 따로 있고, 어, 조그만한 <clears throat> 자영업 하고 있고, 부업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이 프랍 트레이더가 잘 모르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네이버 같은 데 찾아보시면 되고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어, 자기 자본 투자를 하는 트레이더들의 명칭이에요. 예. 뭐, 저 잘 아시는 펀드 매니저가 있고, 뭐 애널리스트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브로커가 있는데, 좀 엔, 어, 펀드 매니저와는 좀 다른 성격이죠. 펀드는 이제 여러분들의 고객들의 돈을 갖고 운용하는 사람들이고, 프랍 트레이더는 그 증권사 자체의 자기 자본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일단 뭐 매매 귀신들, 매매 타짜들만 모여있는 집단이에요. 뭐 그렇지만 그 안에서도 뭐 손실과 수익 내는 사람이 또 따로 존재하고, 아, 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프랍 트레이더는 뭐 파생딜러, 어, 혹은 프랍 딜러, 뭐 운용부서, 뭐 이런 식으로 나뉘는데, 뭐 이렇게 사실 뭐 이런 거는 중요한 게 아니죠. 예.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어, 적어도 여러분들한테 뭔가를 이렇게 교육방송 컨셉으로 가르칠 수 있는 최소한의, 예, 자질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 트레이딩을 했다고 해서 실질적으로 밖에서도 트레이더, 트레이딩 룸 안에서처럼 똑같이 수익을 낸다거나 하는 게 쉽진 않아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이렇다고 해서 뭐 여러분들을 뭐 바로 뭐 수익을 돈 벌어주겠습니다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음, 최소한의 자질이 있는 사람이다 라는 정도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사실 이런 게 뭐가 중요하겠어요, 그죠? 어, 여러분들의 뭔가 앞으로, 어, 투자를 하거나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거나, 어, 그리고 수익에 조금 더 기여할 수 있는 게 중요한 거지. 뭐 그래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왜 방송을 하느냐입니다. 음. <clears throat> 사실 글쎄요, 유튜브가 한국에서 굉장히 이제 유행을 혹은 많은 이제 방송인들이 나오기 전에는 이제 아프리카 방송이라는 게 좀 고정 채널이었고, 어, 저는 사실은 대학생 때부터 주식 방송을 했었어요. 네. 강의, 강의 병상도 했고, 증권사를 왔다 갔다 하면서 중간에 리딩 방송도 했었고, 네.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유튜브가 이제 생기면서 굉장히 이제 발전을 하고 많은 유저들이 또 개인 방송을 하고 시청자분들도 생기면서 한 이 년 전부터, 뭐 삼 년 전이겠네요, 그죠? 예, 이천이십 년이니까 뭐 언젠가 나도 유튜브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냥 가슴 한편에 이제 버킷리스트처럼 갖고 있었고, 어, 그러다가 최근에 이제, 음, 스스로 이제 개인적인 뭐 이유인데요. 어, 조금 제 스스로를 좀 변화를 주고 싶은 것도 있고, 또 뭐 설명을 드리겠지만 여러 가지 이유가 결부되면서 지금 시작하자 라는 생각으로 하게 됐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아무래도 뭐 유튜브는 초보인데 방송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재능이 있어요. 뭐 가르치는 것도 마찬가지고 리딩에 대해서는 사실 유튜브에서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그거는 지금 제 목표는 아니고요, 리딩이라는 거는. 예, 그래서 가르치는 좀 재주가 있고 남들을 조금 이해하기 쉽게, 예, 그리고, 어, 좀 쉽게 체계적으로 가르치는 재능이 있다고 할까? 예, 공부도 좀 했었고, 그래서 그게 두 번째 이유가 되겠고요. <clears throat> 세 번째 이유는 유튜브 방송을 저도 꾸준히 보고 있어요. 제가 관심 있는 분야나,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방송을 이제 시작하려다 보니, 어, 한 작년 말부터, 이천십구 년 말부터 이제 이런 관련된 방송을 하는 분들을 이제 좀 봤어요. 음, 봤는데, 어, 글쎄요. 뭐 회의적인 시각, 비판적인 시각도 있고, 또 재미있는 엔터테인먼트로 즐길 만한 요소도 있고, 어, 어쨌든 그거는 뭐 개인, 개인 방송하는 분들의 사정과 목표를, 목표가 있는 거고, 시청자분들도 자기가 기호에 맞는 방송을 골라 들으시면 되는데, 제가 중점적으로 하고 싶은 것은 이제 체계적인 교육 방송이라는 것들은 찾아보기 힘들더라고요.
뭐 차트 강의라든지 간단하게 이렇게 뭐 한 편 한 편 이렇게 소개하고 방송하는 것들은 있었는데, 뭔가 체계적이고, 어, 이렇게 교육 방송을 지향하는, 음, 그런 방송은 보지 않은 걸 보고, 어, 내가 해도 괜찮겠다, 어, 뭐 싶어서, 어, 이게 가장 큰 저의 그 구매, 아, 욕구를 앞당기는 불씨가 됐죠. 다른 것들이 이미 있었으면은 사실은 좀 꺼리거나 아니면은 시기를 좀 미뤘을 텐데, 어, 뭐 해도 괜찮겠네 이런 생각을 했고, 사실 뭐 방송하시는 분들을 좀 보아하니, 음, 글쎄요, 제가 봤을 때는 한 열에 한두 분 정도는, 어, 굉장히 배울 것도 많고, 그리고 진짜들이 있더라고요. 예, 한 두 명까지는 그렇고 한 일 점 오 명, 예. 한 절반은 그냥 뭐, 그쵸. 예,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그냥 옆집 아저씨가 하는 방송 같은 느낌. 음, 그리고 뭐 세네 군데는 이제, 어, 상업적인 방송이죠. 예, 수익을 추구하고 또 회원 모집이라든가, 어, 뭐 대여 계좌, 어, 뭐 대여 계좌에 대해서는 제가 저 자세히 뭐 나중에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시간이 있겠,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일단은 제 목표는 요거예요. 예, 제 욕구, 뭐 인간적인 욕구와, 어, 없네, 내가 하면 되겠다 이고, 제가 장기적인 방송을 하는 목적이 있어요. 어, 절대로 제가 이 유튜브를 통해서 뭐 유명해진다거나 많은 유저나 뭐 시청자, 구독자들, 어, 그거를 위해서 한 건 아닙니다. 음. 그거를 하려고 하면은 방송 컨셉을 교육을 잡지는 않았을 거예요. 음. 요 플랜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계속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음, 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예, 뭐 뒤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인간, 인맥, 사람이에요. 예. 저는 다양한 인생을 사는 게 목표인 사람이고, 또 이제 나이를 먹다 보니, 예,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도 좀 줄고, 하여튼 새로운 우리가 공통된 분모는 글쎄요, 뭐 금융, 뭐 해외 선물, 뭐 차트, 뭐 비트코인, 주식 이런 것들을 좀 통합적인 교육 시스템을 하려고 만든 건데, 그런 관심, 어, 공통된 관심사로, 어, 이 방송을 들으시지만 각각 개개인이 갖고 있는 것들은 다 다르거든요. 음, 그래서, 어, 저랑 이렇게 좀 오랫동안 끝까지, 어, 갈 수 있는 그런 좀 뭐랄까요, 한마디로 모-, 어, 사람을 모으는 <laughs> 그런 이유가 되겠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절대로 뭐 이 방송으로 뭐 많은 유-, 구독자라든가, 어, 유명해지고 싶다든가, 또 태생적으로 교육 방송이 갖고 있는 한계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음, 그 이유를 좀 이거는 차차 설명드리고요. 예. 뭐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는 어쩔 수 없이 뭐 저도 뭐 이거 공짜로 할 생각은 없습니다. 예. 뭐 어느 정도 구독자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음, 뭐 부업적인 수익이 발생하면 좋은 거고, 뭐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하고 싶었던 욕구에서 내가 그동안 알고 있던 지식들, 어, 교육 같은 것들을 공유, 그리고 저만의 그런 홈페이지 같은 식으로 저장을 하고 싶은, 어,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뭐 돈이 되면 좋고 뭐 안 돼도 상관없는데 그래도 일당 정도는 나오면 좋겠어요. 그죠? 예, 뭐 그 알바 시급으로 했을 때. 음. 일단은 계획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음, 일단 컨셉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그 실질적으로, 어, 좀 진지한 강의도 해봤고, 뭐 리딩 방송할 때는 뭐 까불어도 봤고, 그리고 프랍 트레이더들을 대상으로 교육을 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유튜브잖아요. 그래서 너무 무겁고 딱딱한 방송은 좀 재미가 없을 것 같고, 예, 좀 재미랑 뭐 개그 요소, 어, 그리고 뭐 같이 이야기한, 나중에 이제 제 방송이 어느 정도 돼가지고 뭐 실시간을 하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지금은 컨셉을 좀, 어, 무겁진 않게 그 정도로 좀 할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방송을, 교육 방송을 뭐 지향하는 상, 상황에서 방송을 하게 됐는데, 그러면은 뭐부터 시작을 할까? 음, 어, 파생 상품에 대해서 사실 잘 모르세요. 어, 이거는 증권사 우리나라 인력이 뭐 삼만 명이 안 되는데, 삼만 명 중에서도 삼백 명이 채 알지 못합니다. 개념과 진짜 원리에 대해서. 업무팀에서 업무를 하시는 분들도, 어, 몇 분 빼고는 잘 모르고, 또 우리나라 파생 상품 시장이 많이 좀 죽으면서 관심들도 많이 없어졌고, 예. 그래서 뭐부터 시작할까 하다가 이 차트, 예, 제가 대학교 때부터 시작한 게 이 차트 강의인데요. 뭐 차트로 돈을 벌 수 있다 없다 이런 논쟁은 의미가 없고, 어쨌든 이 차트부터 제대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사실은, 어, 생각보다 많이 없더라고요. 그쵸? 뭐 우리가 뭐 학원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어디서 인터넷을 뒤져도 뭐 간단한 패턴이라든가 의미 정도, 뭐 줄 긋는 거, 뭐 이동 평균선 이런 건데, 사실은 우리가 주식 같은 경우는 뭐 다양한 요소들에 의해서 분석과 통해서 투자랑 매매행위를 하는데, 뭐 해외 사-, 해외 선물 같은 경우는 사실은 거의 다 절대적으로 차트에 의존을 하는 매매를 하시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저도 그렇고요. 뭐 뉴스를 본다든가, 음, 발표를 기다리면서 하는 이벤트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주로 매-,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한테는 차트가 절대, 절대적이에요. 음. 그래서 그리고 이제 코인, 그러니까 이 차트는요, 어, 이제 만능 차트라고 해가지고 통합적으로 할 겁니다. 주식, 파생, 뭐 해외 선물, 국내 선물, 지수 선물, 상품 선물 다 포함하는 거고요. 그리고 코인도 이 차트에 크게 우리가 이 그 알고 있는 차트의 성질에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물론 좀 성격은 달라요. 다른데, 어, 보시다 보면은 아, 저런 게 적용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들을 느낄 수 있게, 어, 체계적으로 좀 할 거니까는 좀 그건 봐주시고요. 지켜봐 주시고. 어, 그래서 처음 제가 스타트는 차트 강의를 할 건데, 요게 지금 유튜브를 보니까는 십 분에서 한 십오 분 정도로 잘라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음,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광고를 붙이는 것도 마찬가지지만은 너무 용량이 크면 올리기도 힘들고, 어, 이렇게 이 정도를 지켜야 된다고, 어, 하는 게 보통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차트가 십에서 십오 분짜리로 가게 되면은 한 칠십 강에서 백 강이 될 수도 있어요. 최대한 압축을 할게요. 오십 강 이내로 할 수 있도록. 음, 근데 그냥 쭉 설명하는, 어, 교육 방송을 하면은 오십 강 이내로, 어, 할 수 있지만, 뭐 방송을 하면서 제가 뭐 시청자분들이 없이 혼자서 떠드는 판서 강의식으로 할 건데, 어, 이런저런 얘기를 곁들이다 보면은 좀 늘어날 걸로 보입니다. 예, 그래서 차트를 알고 계시는 분들도, 어, 처음부터 한번 정주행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예, 내가 알고 있는 걸 확인하는 차원에서. 자, 이게 이제 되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파생 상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교육을 할 거예요. 음, 여기까지 가게 됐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예, 근데 차트 강의는 사실 제가 하려는 거-, 방송 컨셉에서 양은 많은데, 왜냐면은 여러분들을 완전히 그냥 초등학생, 중학생이라고 생각을 하고 기초부터 할 거예요. 예. 초등학교만 졸업해도 다 알 수 있을 정도로. 음. 그래서 이 부분 차트는 제가 하려고 하는 플랜의 십 퍼센트도 안 되는, 음, 정도의 질을 가질 것 같고, 음, 핵심은 요거죠. 예, 파생상품에 대한 정말 없어요. 배우고 싶어도 배울 데가 없고, 옛날에 한국 시장이 굉장히 활발하게 거래가 되고 이럴 때는, 어, 어떤 특정 사이트나 강좌 같은 것들, 그리고 정말, 어, 희대의 타짜들, 그리고 돈을 많이 버신 분들한테 배울 기회들이 있었어요. 음. 지금은 거의 전무한 것 같아요. 거의 뭐 그냥 아는 사람 혹은 짱돌뱅이 어깨너머로 배우는 수준으로밖에 할 수 없는 게 현실이고, 그런데 많은 분들이 매매는 하고 계시고, 그래서 이 부분까지는 일단 제가 책임을 지고 방송을 하는 때까지는 해보려고 하고요. 뭐 여의도에서만 제가 증권사에서 모든 여의도에서만 근무를 했었고, 어, 그러다 보니 주식도, 주식 관련 일도 했고, 주식에 대한 것도, 아, 많은 뭐 토의 내지는 뭐 정보를 주겠다 이런 게 아니고, 어, 같이 이렇게 의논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경제 시황은 뭐 특정한 이벤트들이나, 아, 그런 것들이 있을 때, 예, 주기적으로 하긴 힘들지만은 이런 것들도 어, 체크를 할 거고요. 궁극적으로는 이제 저도 이제 부동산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까지도 공유가 되면은, 음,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어, 이 두 가지, 예, 차트랑 파생 상품에 대해서는, 어, 일단은 제가 요 컨텐츠로만으로도 제 방송을 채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예. <laughs> 자, 그러면은, 어, 마지막으로 제 희망사항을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어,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음, 저는 글쎄요, 뭐 일단 해보는 거니까는 뭐 지칠 때까지는 해볼 건데, 뭐 목표는 절대 다수를 목표로 하지 않습니다. 예. 저를 믿어주시는 분들, 그리고, 어, 소수가 뭐 어느 정도는 될지 모르겠어요. 백 명이 될 수도 있고 오십 명이 될 수도 있고, 그런데, 어, 이런 분들, 좀 의미 있는 인생의 가치, 어, 그 동반자 같은 분들을, 어, 모으는 게 목표고요. 뭐 인맥 관리하고 싶은 것도 목표고, 궁극적으로는 교육방송을 하는 이유는 어쨌든 제가 먼저 도움을 드릴 거예요. 예. 강의를 하는 것 자체가 도움을 드리는 거니까, 어, 무슨 대가를 바라지는 않을 거고, 다만 좀 잘 보셨으면은, 어, 구독해 주시고 자주 찾아주시고 그러시면 좋겠고요. 뭐 후원은 뭐 주시면은 감사히 받고, 그래서 뭐 인생을 바꿔보자라는 거는 좀 거창한 소리지만, 음, 여러분들이 어쨌든 매매 활동을 하고 금융 분야나 이런데 재테크에 관심을 가지시는 것은 조금이라도 좀 인생에, 어, 득이 되고자 좀 여유 있는 삶을 위해서 하시는 건데, 그런 부분에 제가 좀 도움을 드리는데, 어, 조금이나마 좀, 음, 도움이 된다면, 그리고 그 도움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게 제 희망사항이니까는, 예, 그렇게 알아주시고, 앞으로 이제 동영상을 뭐 최대한 좀 많이 찍어야 돼요. 어, 기본적으로 강의가 한 칠십, 팔십 개는 될 거로 보기 때문에 좀 부지런히 하고, 또 편집 이런 것들도 제가 배워야 돼서, 음, 최대한 부지런히 올릴 테니까는, 예, 많이 오셔서 봐주시고, 또, 어, 여러 그 분야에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좀 터뜨려야 돼요. 예. 일단은 많은 분들이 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일단은 차트 강의인 목차와 그리고 어떻게 진행할 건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